7080? 약간 우리 나이 때 그건데?
그러네. 얘 나오면 우리 오래된 거잖아.
그러니까 우리가 엄청 어렸을 텐데.
옛날에.
나온다. 나온다.
아니 빅뱅이 여기 나왔어?
야, 그러면은 와 진짜 지금 보는 야 애들은
진짜
머리 스타일이 거짓말이네.
얘네 신인 때인가 보다.
옷이 왜 저래 근데? 진짜 풋풋하다.
이런 노래가 있었어?
더리캐시 있습니다.
이런 노래가 있었어?
빅뱅 덕후로서 말합니다. 전 빅뱅 팬입니다. 근데 이때답지 않게 그렇게 촌스럽진 않은데?
딱 봐도 어려 보인다.
역시 잘생겼어.
샤기컷, 저 샤기컷 아니야?
야, 탑.
오.
이때는 살이 좀 있었네.
지금은 군대가 있지.
아, 그럼 그러니까 머리부터 해.
아, 이때부터 했구나. 이 성대모사를.
그럼 몇 년 우려먹은 거야 지금?
오, 태양. 오, 이때가 근데 이때가 더 멋있는데?
오.
내가 볼 때는?
어.
추운 겨울을 위해 할머니 신발이야.
아, 이거 좀 무리수다.
무리수였어.
와, 머리 봐. 머리 파인애플이요. <laughs> 지금 저렇게 승리가 풋풋하지만 지금은 사장님이라는 거.
아,
신입 때니까 어쩔 수가 없어, 진짜.
근데 그렇게 생각보다는 촌스럽진 않았어.
2007년도네.
내가 저 때를 우리가 겪어왔기 때문에. 예. 저 사과머리.
아, 이 CF송인가 보다.
아, CF송이구나.
CM송.
야, 태양이 할 때는 그렇게 어색하진 않네.
그러게. 확실히 느낌이 있다, 뭔가.
역시 메인 보컬이라. 근데 지네끼리도 살짝 민망한 것 같긴 해.
반응이 별로 없는데?
얼마나 민망하겠어.
아, 저 때 저 안경 인기 많았는데.
빅뱅!
안 터지나와?
나온다, 나온다.
나온다, 나온다. 야, 2007년. 와, 10년 전이네. 탑이 얘기하고 있는 거야.
아, 탑이 얘기하고 립싱크하는 거지.
아. 근데 탑은 원래 성격이 저래가지고 저 때부터 원래 저래서 나는 그렇게 오글거리진 않은데?
빙구탑이라고 하잖아.
그때랑 GD가 너무 틀리다.
그러게.
진짜 성격 자체가 너무 틀리다.
지금은 신비주의로 가고 있잖아.
얘네가 지금 콘서트를 많이 해서 지금 잘 되고 있는 거야. 근데 저거 사자손은 뭐야? 호랑이 손인가? 아, GD가 얘기하는 거였어?
어,
어.
머리 쬐끔했어.
<laughs> 역시 분위기 메이커 탑이야. 근데 충분히 여자들 입장에서는 약간 오글거릴 수도 있겠다. 남자가 볼 때는
우리가 남자라서 그러나?
어.
내가 좀 성격이 좀 그럴 수도 있는데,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오글거리진 않았어. 10년 전인데 야, 애들이 맞춰온 것 때문에 이렇게까지 오래가지 않았나.
음, 음.
제일 충격적이었던 건 약간 GD가 좀 성격이 지금하고는 약간 좀 달랐던 게 나이를 좀 먹어서 그런가 그럴 수 있는데, 맞아, 나이를 먹어서 이제 점잖해지니까.
아, 그럴 수 있다. 나이 먹어서 조금 점잖해질 수 있는데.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또 탑은 또 같이 나이 먹는데 더 까불까불.
그렇지. 아, 근데 탑은 너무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서 여자분 입장에서는 오글거릴 수도 있겠지만 나도 빅뱅 팬이기 때문에 나는 빅뱅 덕후입니다. 풋풋했어. 너도 풋풋해. 빅뱅을 내가 왜 좋아하냐면 빅뱅이 나이대가 거의 다 우리 나이대야.
우리 또래잖아, 우리 또래잖아.
우리 시대 때 아이돌이지.
그렇지.
그러니까 오히려 난 오랜만에 이런 영상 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.
노래방에서 항상 불렀잖아.
소리가 나만 안 들리는 거 아니지?
귀가 안 좋아서 그런가?
영상을 봐도 그렇게까지 오글거리진 않아.
근데 우리 이런 말 잘못한 거 아니지?
그래서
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? 근데 뭐 굳이 금지 영상까지는 아닌 것 같아. 내가 봤을 땐 뭐 아무렇지도 않아.
그건 아까 했던 얘기고.
아, 내 생각, 지금 내 생각.
아, 내 생각이야?
똑같지.
내 생각이랑 똑같은 줄 알았어.
본인 시점에.
<laughs>